현대 인증 중고차의 근황은 어떨까? 무사고 침수차가 난무하는 막장 중고차 시장에 대기업이 진출하는 것은 법으로 금지였습니다. 하지만 이천이십이 년 중고차 시장의 여론이 극도로 안 좋아지자 업자들의 반발에도 불구하고 법이 개정될 수 있었습니다. 그로 인해서 현대 인증 중고차가 출범할 수 있었습니다. 출고한 지 오 년 미만, 키로수 십만 아래의 중고차를 새 차에 준할 컨디션까지 복원을 시키고 검수해서 판매한다는 슬로건을 내세웠기 때문에 사람들은 조금 비싸더라도 현대 인증 중고차를 이용하겠다는 여론을 보였습니다. 하지만 현실은 달랐습니다. 실제로 현대 인증 중고차는 시장 매물보다 십 퍼센트 정도 비쌌습니다. 예를 들어 이천칠백만 원짜리 매물은 삼천만 원 정도에 팔고 있었죠. 감가율로 따졌을 때는 두 배까지도 차이가 날 수 있는 수준이었습니다. 깔끔함을 원해서 삼백만 원을 더 비싸게 주고 살 수 있는 사람이면 애초에 돈을 조금 더 내서 새 차를 살 것입니다. 중고차의 가장 큰 매력은 가격인데 현대 인증 중고차는 가격이 아닌 품질에 포커스를 맞춘 것입니다. 그렇기에 수요층과 공급층의 니즈가 엇갈리게 됐고 현대 인증 중고차는 현재 아주 아주 저조한 성적을 보여주면서 사람들에게 잊혀져 가고 있습니다.